안녕하세요. 담솔북입니다. 이번에 읽어드릴 책은 노벨 문학 수상자인 한강 작가님의 흰이라는 소설입니다. 흰 것들을 이제 목록으로 본인이 만들어서 떠오르는 대로 적어본 그런 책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문. 오래전 일이다. 계약하기 전에 한 번 더 그 방을 보러 갔다. 원래 흰색이었을 그 방의 철문은 시간과 함께 색이 바래 있었다. 더러웠고 여러 군데 페인트가 벗겨졌고 칠이 벗겨진 자리마다 녹이 슬었다. 그게 전부였다면 그저 유난히 낡고 지저분한 문이었다고 기억되었을 것이다. 문제는 삼백일이라는 그 방의 호수가 쓰여진 방식이었다. 누군가가, 아마 그동안 이 집에 새들었던 사람들 중 하나가 송곳 같은 날카로운 것으로 그 문의 표면을 긁어 숫자를 기입해 놓았다. 획순을 따라 나는 곰곰이 들여다보았다. 셋뼘 크기의 커다랗고 각진 삼, 그보다 작지만 여러 번 겹쳐 굵게 그어 삼보다 눈에 먼저 들어오는 영, 마지막으로 가장 깊게 온 힘을 다해 길게 긁어놓은 일. 난폭한 직선과 곡선들의 상처를 따라 검붉은 녹물이 번지고 흘러내려 오래된 핏자국처럼 굳어 있었다. 난 아무것도 아끼지 않아. 내가 사는 곳, 매일 여닫는 문, 빌어먹을 내 삶을 아끼지 않아. 이를 악문 그 숫자들이 나를 쏘아보고 있었다. 그것이 내가 얻으려 하는 방, 그 겨울부터 지내려 하는 방의 문이었다. 짐을 정리한 다음 날 흰 페인트 한 통과 큼직한 평붓을 샀다. 도배를 하지 않은 부엌과 방의 벽에 크고 작은 얼룩들이 보였다. 특히 전기 스위치들의 주변이 까맸다. 혹여 페인트가 튀더라도 눈에 띄지 않도록 연회색 트레이닝복에 낡은 흰 스웨터를 걸치고 칠을 시작했다. 깔끔하게 마무리할 생각은 처음부터 없었다. 얼룩이 지더라도 흰 얼룩이 더러운 얼룩보단 낫겠지. 그렇게 무심한 마음으로 더러운 자리만 골라 붓질을 했다. 한때 비가 새어 생겼을 천장의 커다란 얼룩을 하얗게 칠해 없애버렸다. 연갈색 싱크대 안쪽에 더러운 부분도 물수건으로 한번 닦고는 새하얗게 칠해버렸다.
마지막으로 현관 밖으로 나가 철문을 칠하기 시작했다. 상처투성이의 문 위에 붓질을 할 때마다 더러움이 지워졌다. 송곳으로 그은 숫자들이 사라졌다. 핏자국 같은 녹물들이 사라졌다. 따뜻한 방으로 들어가 쉬다가 한 시간 뒤에 나오자 칠이 흐려져 있었다. 롤러 대신 붓을 사용했기 때문에 붓자국들이 두드러져 보였다. 붓자국이 잘 보이지 않을 만큼 두껍게 한 겹 덧칠한 뒤 방으로 들어갔다. 어떻게 되었는지 보려고 다시 한 시간 뒤 슬리퍼를 끌고 나오자 성근 눈이 내리고 있었다. 어느 사이 골목이 어둑해져 있었다. 아직 가로등은 켜지지 않았다. 두 손에 페인트통과 붓을 들고 엉거주춤 서서 수백 개의 깃털을 펼친 것처럼 천천히 낙하하는 눈송이들의 움직임을 나는 멍하게 지켜보고 있었다. 눈처럼 하얀 강보에 갓 태어난 아기가 꼭꼭 쌓여있다. 자궁은 어떤 장소보다 비좁고 따뜻한 곳이었을 테니 갑자기 한계 없이 넓어진 공간에 소스라칠까봐 간호사가 힘주어 몸을 감싸준 것이다. 이제 처음 허파로 숨쉬기 시작한 사람, 자신이 누군지, 여기가 어딘지, 방금 무엇이 시작됐는지 모르는 사람, 갓 태어난 새와 강아지보다 무력한 어린 짐승들 중 가장 어린 짐승. 피를 너무 흘려 창백해진 여자가 그 아기의 울고 있는 얼굴을 본다. 당황하며 강보째로 아기를 받아 안는다. 그 울음을 멎게 하는 법을 아직 모르는 사람. 믿을 수 없는 고통을 방금까지 겪은 사람. 아기가 별안간 울음을 멈춘다. 어떤 냄새 때문일 것이다. 또는 둘이 아직 연결되어 있다. 보지 못하는 아기의 검은 눈이 여자의 얼굴 쪽을, 목소리가 들리는 쪽을 향한다. 무엇이 시작되었는지 모른 채 아직 두 사람이 연결되어 있다. 피냄새가 떠도는 침묵 속에서 하얀 강보를 몸과 몸 사이에 두고. 안개. 이 낯선 도시에서 왜 자꾸만 오래된 기억들이 떠오르는 걸까? 거리를 걸을 때 내 어깨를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 하는 거의 모든 말, 스쳐 지나가는 표지판들에 적힌 거의 모든 단어를 나는 이해하지 못한다. 움직이는 단단한 섬처럼 행인들 사이를 통과해 나아갈 때 때로 나의 육체가 어떤 감옥처럼 느껴진다. 내가 겪어온 삶의 모든 기억들이 그 기억들과 분리해낼 수 없는 내 모국어와 함께 고립되고 봉인된 것처럼 느껴진다.
고립이 완고해질수록 뜻밖의 기억들이 생생해진다. 압도하듯 무거워진다. 지난 여름 내가 도망치듯 찾아든 곳이 지구 반대편의 어떤 도시가 아니라 결국 나의 내부 한가운데였다는 생각이 들 만큼 지금 이 도시는 새벽 안개에 잠겨 있다. 하늘과 땅의 경계가 사라졌다. 내가 바라보는 창으로부터 사, 오 미터 거리에 서 있는 높다란 미루나무 두 그루가 먹색 윤곽을 어렴풋이 드러내고 있을 뿐 그 밖의 모든 것이 희다. 아니, 저것을 희다고 할 수 있을까? 검게 젖은 어둠을 차가운 입자마다 머금고 이승과 저승 사이를 소리 없이 일렁이는 저 거대한 물의 움직임을. 오래전 이렇게 안개가 짙었던 섬의 아침을 기억한다. 함께 여행을 떠난 일행들과 바닷가 절벽길을 산책했었다. 어른어른 모습을 드러낸 해변의 소나무들, 깎아지른 잿빛 벼랑, 해무 아래 일렁이는 검은 바다를 내려다보던 평소와 다르게 어딘가 서늘해 보이던 일행들의 뒷모습. 하지만 다음 날 오후 같은 길을 걸으며 그 길의 풍경이 원래 얼마나 평범한 것이었는지 깨달았다. 신비스런 늪이라고 생각했던 곳은 먼지 낀 마른 웅덩이였다. 이승의 것 같지 않게 홀연하던 소나무들은 철조망 너머로 줄을 맞춰 심겨 있었다. 바다는 관광엽서 사진처럼 짙푸르고 아름다웠다. 모든 것이 경계 안쪽에서 숨죽이고 있었다. 숨을 참으며 다음 안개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렇게 짙게 안개가 낀 새벽, 이 도시의 유령들은 무엇을 할까? 숨죽여 기다렸던 안개 속으로 소리 없이 걸어나와 산책을 할까? 목소리까지 하얗게 표백해주는 저 물의 입자들 틈으로 내가 알지 못하는 그들의 모국어로 인사를 나눌까? 말없이 고개를 흔들거나 끄덕이기만 할까? 초. 그런 그녀가 이 도시의 중심가를 걷는다. 네거리에 세워진 붉은 벽돌벽의 일부를 본다. 폭격으로 부서진 옛 건물을 복원하는 과정에서 독일군이 시민들을 총살했던 벽을 떼어다가 일 미터쯤 앞으로 옮겨 세운 것이다. 그 사실을 새겨놓은 낮은 비석이 세워져 있다. 그 앞에 꽃 항아리가 놓이고 여러 개의 흰 초가 밝혀져 있다.
새벽만큼 짙지 않지만 아직 반투명한 트레이싱지 같은 안개가 이 도시를 감싸고 있다. 강한 바람이 불어와 갑자기 안개를 걷어내면 복원된 새 건물들 대신 칠십 년 전의 폐허가 소스라치며 모습을 드러낼지도 모른다. 그녀의 지척에 모여있던 유령들이 자신들이 살해되었던 벽을 향해 우뚝우뚝 몸을 세우고 눈을 이글거릴지도 모른다. 그러나 바람이 불지 않는다. 아무것도 소스라치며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다. 흘러내리는 촛농은 희고 뜨겁다. 흰 심지의 불꽃에 자신의 몸을 서서히 밀어넣으며 초들이 낮아진다. 서서히 사라진다. 이제 당신에게 내가 흰 것을 줄게. 더럽혀지더라도 흰 것을. 오직 흰 것들을 건넬게. 더 이상 스스로에게 묻지 않을게. 이 삶을 당신에게 건네어도 괜찮을지. 흰 개. 개는 개인데 짖지 않는 개는? 그녀가 이 수수께끼를 처음 들은 건 어렸을 때였다. 언제 누구에게서 들었는지는 이제 기억하지 못한다. 첫 직장을 그만두고 본가에 내려간 스물다섯 살의 여름, 그녀는 이웃집 마당에서 흰 개를 보았다. 그 전까지 그 마당에는 사나운 도사견이 살았다. 목을 묶은 줄이 풀리거나 끊어지기만 하면 단번에 달려들어 닥치는 대로 사람을 물어뜯을 것처럼 녀석은 목줄이 한껏 팽팽해지도록 앞으로 달려나와 짖어대곤 했다. 그 살기에 질려 묶인 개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녀는 최대한 멀찍이 떨어져 그 대문 앞을 지나곤 했었다. 이제 그 도사견 대신 묶여있는 것은 진돗개의 피가 약간 섞인 듯한 잡종이었다. 흰 털에는 윤기가 없고 몸 군데군데 동전만하게 털이 빠진 자리에 연분홍색 속살이 드러나 있었다. 그 개는 짖지도 으르렁거리지도 않았다. 그녀와 처음 눈이 마주친 순간 소스라치며 자신의 목을 묶은 쇠사슬을 시멘트 바닥에 차르르 끌며 뒤로 물러섰다. 뙤약볕이 뜨거운 팔월이었다. 무더위 때문인지 마을길엔 인적이 없었다. 개가 계속해서 소스라치며 뒤로 물러설 때마다 쇠사슬 소리가 정적을 깼다. 두 개의 검은 눈이 소리 없이 그녀를 올려다보고 있었다. 그녀가 움직일 때마다 더 소스라치며 낮은 몸을 더 낮추고 뒤로 물러서며 차르르 사슬 소리를 냈다. 그녀의 얼굴에서 잠시도 눈을 떼지 않은 채였다. 공포, 그 눈이 공포를 말하고 있다는 것을 그녀는 알아보았다.
저녁에 그 개에 대해 묻자 그녀의 어머니는 대답했다. 누가 와도 짖지를 않고 저렇게 벌벌 떨고만 있으니까 주인이 다시 팔아버릴 생각을 한단다. 도둑이 와도 저러고 있을 거 아니냐. 그 개는 계속해서 그녀를 무서워했다. 일주일이 지나 이제 익숙해질 만도 했던 마지막 날에는 그녀를 본 순간 몸을 낮추고 뒷걸음질 쳤다. 걷어차이거나 목을 쫄린 것처럼 옆구리와 목을 스스로 비틀고 외꼬았다. 숨을 몰아쉬는 것 같았지만 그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들리는 것은 오직 사슬이 시멘트 바닥에 끌리는 낮은 소리뿐이었다. 여러 달 얼굴을 익혔을 어머니를 보고도 개는 뒷걸음질 쳤다. 괜찮다, 괜찮다니까. 낮은 목소리로 달래며 어머니는 무연히 그녀를 앞질러 걸어갔다. 끌끌 혀를 차며 중얼거렸다. 모진 일을 오래 당했던가 보다. 개는 개인데 짖지 않는 개는 그 수수께끼의 싱거운 답은 안개다. 그래서 그녀에게 그 개의 이름은 안개가 되었다. 하얗고 커다란 짖지 않는 개, 먼 기억 속 어렴풋한 백구를 닮은 개. 그해 겨울 그녀가 다시 본가에 내려갔을 때 안개는 없었다. 자그마한 갈색 불독이 예의 쇠줄에 묶인 채 그녀를 향해 야무지게 으르렁거렸다. 그 개는 어떻게 됐어요? 어머니가 고개를 흔들었다. 주인이 팔고 싶어도 차마 못 팔고 여름을 났는데 서리 내리고 갑자기 추워졌을 적에 죽었단다. 소리 한 번 안 내고 저기 엎드려서 사흘인가 나흘인가 아무것도 안 먹고 앓다가. 레이스 커튼. 얼어붙은 거리를 걷던 그녀가 한 건물의 이 층을 올려다본다. 성근 레이스 커튼이 창을 가리고 있다. 더럽혀지지 않는 어떤 흰 것이 우리 안에 어른어른 너울거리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정갈한 사물을 대할 때마다 우리 마음은 움직이는 것일까? 새로 빨아 바싹 말린 흰 베갯잎과 이불보가 무엇인가를 말하는 것 같다고 느껴질 때가 있다. 거기 그녀의 맨살이 닿을 때 순면의 흰 천이 무슨 말을 건네는 것 같다. 당신은 귀한 사람이라고. 당신의 잠은 깨끗하고 당신이 살아있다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고. 잠과 생시 사이에서 바스락거리는 순면의 침대보에 맨살이 닿을 때 그녀는 그렇게 이상한 위로를 받는다. 입김.
어느 추워진 아침 입술에서 처음으로 흰 입김이 새어나오고 그것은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 우리 몸이 따뜻하다는 증거. 차가운 공기가 캄캄한 허파 속으로 밀려들어와 체온으로 덮여져 하얀 날숨이 된다. 우리 생명이 희끗하고 분명한 형상으로 허공에 퍼져나가는 기적. 흰 새들. 겨울 바닷가 모래밭에 흰 갈매기들이 모여 있었다. 스무 마리쯤 되었을까. 수평선으로 서서히 기우는 서쪽의 해를 향해 새들은 앉아 있었다. 무슨 침묵의 의식을 치르는 듯 미동도 하지 않고 영하 이십 도의 추위 속에서 일몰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도 걸음을 멈추고 그들이 바라보는 것, 붉어지기 직전에 창백한 광환을 바라봤다. 뼛속까지 얼어붙을 듯 추웠지만 정말 그녀의 몸이 뼛속까지 얼어붙지 않은 건 바로 그 빛, 열기 덕분이란 것을 알고 있었다. 여름날 서울의 천변을 걷다가 그녀는 두루미를 봤다. 온몸이 희었는데 발만은 밝은 빨강이었다. 새는 반들반들하고 널쩍한 바위 위로 올라가 그 두 발을 말리는 중이었다. 그는 그녀가 자신을 보고 있는 걸 알았을까? 아마 알았을 것이다. 그녀가 자신을 해치지 않으리란 것도 알았을 것이다. 그래서 그토록 무심히 건너편 기슭을 바라보며 빨간 발을 햇볕에 말리고 있었을 것이다. 왜 흰 새가 다른 색의 새와는 다른 감동을 주는 것인지 그녀는 알지 못한다. 왜 특별히 아름답게, 기품 있게, 때로 거의 신성하게 느껴지는 것일까? 그녀는 이따금 흰 새가 날아가는 꿈을 꾼다. 꿈속에서 흰 새는 아주 가까이, 손에 잡힐 듯 가까이, 아무런 소리도 없이 햇빛에 깃털들을 빛내며 날아간다. 아무리 멀리 날아가도 시야에서 사라지진 않는다. 영원히 사라지지 않으며 허공을 활공한다. 눈부신 두 날개를 활짝 펼치고. 이 도시에서 그녀의 머리에 흰 새가 잠시 내려앉았다가 날아간 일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어떤 일로 근심에 잠겨 공원과 개천 뚝을 따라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오던 길이었다. 한순간 커다란 무엇이 가볍게 그녀의 정수리에 앉았다. 거의 뺨에 닿을 만큼 날개 한 쌍을 양쪽으로 늘어뜨려 그녀의 얼굴을 감싼 다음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푸드덕 날아올라 가까운 건물 지붕에 내려앉았다. 얇은 종이에 하얀 뒷면.
회복될 때마다 그녀는 삶에 대해 서늘한 마음을 품게 되곤 했다. 원한이라고 부르기엔 연약하고 원망이라고 부르기에는 얼마간 독한 마음이었다. 밤마다 그녀에게 이불을 덮어주고 이마에 입 맞춰주던 이가 다시 한번 그녀를 얼어붙은 집 밖으로 내쫓은 것 같은 그 냉정한 속내를 한 번 더 뼈저리게 깨달은 것 같은 마음. 그럴 때 거울을 들여다보면 그것이 그녀 자신의 얼굴이라는 사실이 서먹서먹했다. 얇은 종이의 하얀 뒷면 같은 죽음이 그 얼굴 뒤에 끈질기게 어른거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기 때문이다. 자신을 버린 적 있는 사람을 무람 없이 다시 사랑할 수 없는 것처럼 그녀가 삶을 다시 사랑하는 일은 그때마다 길고 복잡한 과정을 필요로 했다. 왜냐하면 당신은 언젠가 반드시 나를 버릴 테니까. 내가 가장 약하고 도움이 필요할 때 돌이킬 수 없이 서늘하게 등을 돌릴 테니까. 그걸 나는 투명하게 알고 있으니까. 그걸 알기 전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되었으니까. 고요에게. 그녀가 이곳을 떠날 날이 가까워질 때 더 이상 허락되지 않을 이 집의 어둑한 고요에게 건네고 싶은 말이 있을 것이다. 끝나지 않을 것 같던 밤이 지나가고 커튼 없는 북동쪽 창이 짙푸른 박명을 들여보낼 때 군청색 하늘을 등진 미루나무들이 서서히 깨끗한 뼈대를 드러낼 때 그녀가 세든 건물에 누구도 아직 집을 나서지 않는 일요일 새벽에 고요에게 건네는 말이 있을 것이다. 조금 이대로 더 있어 달라고. 아직 내가 다 씻기지 못했다고. 당신의 눈. 당신의 눈으로 바라볼 때 나는 다르게 보았다. 당신의 몸으로 걸을 때 나는 다르게 걸었다. 나는 당신에게 깨끗한 걸 보여주고 싶었다. 잔혹함, 슬픔, 절망, 더러움, 고통보다 먼저 당신에게만은 깨끗한 것을 먼저. 그러나 뜻대로 잘 되지 않았다. 종종 캄캄하고 깊은 거울 속에서 형상을 찾듯 당신의 눈을 들여다봤다.
그때 그 외딴 사택이 아니라 도시에 살았더라면 어머니는 성장기에 나에게 말하곤 했다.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갈 수 있었더라면, 당시 막 도입되었던 인큐베이터에 그 달떡 같은 아기를 넣었더라면, 그렇게 당신이 숨을 멈추지 않았다면, 그리하여 결국 태어나지 않게 된 나 대신 지금까지 끝끝내 살아주었다면, 당신의 눈과 당신의 몸으로 어두운 거울을 등지고 힘껏 나아가 주었다면, 백지 위에 쓰는 몇 마디 말처럼 물큰하게 방금 보도를 덮은 새벽 눈 위로 내 검은 구두 자국들이 찍히고 있었다. 백지 위에 쓰는 몇 마디 말처럼 떠날 때 아직 여름이었던 서울이 얼어 있었다. 뒤돌아보자 구두 자국들이 다시 눈에 덮이고 있었다. 희어지고 있었다. 모든 흰, 당신의 눈으로 흰 배추 속 가장 깊고 환한 곳, 가장 귀하게 숨겨진 어린 잎사귀를 볼 것이다. 낮에 뜬 반달의 서늘함을 볼 것이다. 언젠가 빙하를 볼 것이다. 각진 굴곡마다 푸르스름한 그늘이 진 거대한 얼음을. 생명이었던 적이 없어 더 신성한 생명처럼 느껴지는 그것을 올려다볼 것이다. 자작나무 숲의 침묵 속에서 당신을 볼 것이다. 겨울 해가 드는 창의 정적 속에서 볼 것이다. 비스듬히 천장에 비춰진 광선을 따라 흔들리는 빛나는 먼지 분말들 속에서 볼 것이다. 그 흰, 모든 흰 것들 속에서 당신이 마지막으로 내쉰 숨을 들이마실 것이다. 흰 것에 대해 쓰겠다고 결심한 봄에 내가 처음 한 일은 목록을 만든 것이었다. 강보, 베네옷, 소금, 눈, 얼굴, 달, 쌀, 파도, 백목련, 흰새, 하얗게 웃다, 백지, 흰 개, 백발, 수의. 한 단어씩 적어갈 때마다 이상하게 마음이 흔들렸다. 이 책을 꼭 완성하고 싶다고. 이것을 쓰는 과정이 무엇인가를 변화시켜줄 것 같다고 느꼈다. 환부에 바를 흰 연고, 거기 덮을 흰 거즈 같은 무엇인가가 필요했다고. 하지만 며칠이 지나 다시 목록을 읽으며 생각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 단어들을 들여다보는 일엔. 활로 철연을 켜면 슬프거나 기이하거나 새된 소리가 나는 것처럼 이 단어들로 심장을 문지르면 어떤 문장들이건 흘러나올 것이다. 그 문장들 사이에 흰 거즈를 덮고 숨어도 괜찮은 걸까? 질문에 답하기 어려워 시작을 미루었다. 팔월부터는 이 낯선 나라의 수도로 잠시 옮겨와 세를 얻어 살기 시작했다. 두 달 가까이 시간이 더 흘러 추워지기 시작한 밤, 익숙하고도 지독한 친구 같은 편두통 때문에 물 한 컵을 데워 알약들을 삼키다가 깨달았다. 어딘가로 숨는다는 건 어차피 가능한 일이 아니었다는 것을. 시간의 감각이 날카로울 때가 있다. 몸이 아플 때 특히 그렇다. 열네 살 무렵 시작된 편두통은 예고 없이 위경련과 함께 찾아와 일상을 정지시킨다. 해오던 일을 모두 멈추고 통증을 견디는 동안 한 방울씩 떨어져 내리는 시간은 면도칼을 뭉쳐 만든 구슬들 같다. 손끝이 스치면 피가 흐를 것 같다. 숨을 들이쉬며 한순간씩 더 살아내고 있다는 사실이 또렷하게 느껴진다. 일상으로 돌아온 뒤까지도 그 감각은 여전히 그 자리에 숨죽여 서서 나를 기다린다. 그렇게 날카로운 시간의 목소리, 시시각각 갱신되는 투명한 벼랑의 가장자리에서 우리는 앞으로 나아간다. 살아온 만큼의 시간 끝에 아슬아슬하게 한 발을 디디고 의지가 개입할 겨를 없이 서슴없이 남은 한 발을 허공으로 내딛는다. 특별히 우리가 용감해서가 아니라 그것밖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도 그 위태로움을 나는 느낀다. 아직 살아보지 않은 시간 속으로, 쓰지 않은 책 속으로 무모하게 걸어 들어간다.